안녕하세요. 오늘도 힘찬 하루입니다. 좋은 아침이고 좋은 하루입니다. 다른 게 아니고요. 저희 이제 저기 충청도 당진에서 오시는 저희 고객분이 계시는데 연세가 많으세요. 근데 그분을 이렇게 그야말로 9900을 원하시는데 저희는 9900을 제작을 안 해요. 그래서 요거를 섭외를 했어요. 제가 저희 빅사이즈 하시는 데 가서 그분이 원하시는 스타일이 있고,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제가 섭외를 해서 이거는 9900까지 충분히 입을 수 있는 그런 옷이에요. 사이즈가 일단. 그래서 저희 고객분들이 저도 큰 사이즈 입고 싶어요. 저 그걸로 큰 사이즈 안 돼. 그러는 주문들이 있으세요. 주문이. 근데 저희는 6677이 가장 선호하는 디자인이고 또 사이즈다 보니까 이 사이즈가 크게 되게 되면 이 6677 사이즈에서 이 디자인이 흐트러져 가지고 잘 안 예쁘게 돼요. 그래서 9988을 요거를 섭외를 해서 제가 그분이 원하시는 거라 이렇게 해드렸는데 그분 요 블루색을 요걸 가져가셨어요. 연세 많으세요. 그분이 86이세요. 근데 당진서 그렇게 한 달에 한 번씩 오셔가지고 예쁜 거 사고 요번에 용돈 많이 받아가지고 옷 많이 사가지고 가셨어요. <laughs> 자식들한테 용돈 받아서 다 쓰신다고 당진에서 오셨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항상 큰 사이즈를 원했는데 요게 68이에요. 그러니까 굉장히 큰 거죠. 그래서 칼라는 이렇게 저희가 이제 매장에서 보면요, 88, 99, 100을 입으신 분들은 열이 많으세요. 그래서 좀 칼라도 차가워 보이는 그런 칼라를 제가 추천을 해드려요. 그러면 그게 맞아요, 사실은. 내가 이게 체격이 있으신 분들은 열이 많다 보니까 옷 칼라나 이런 것도 차가워 보이는 색을 입을 수 있게끔 해주는 게 그게 가장 추천했을 때 만족도가 높더라고요. 근데 요 핑크 요 칼라는 두 가지 칼라예요. 이렇게 요것도 요런 칼라를 원하시는 분들은 또 요 칼라도 좋은데, 근데 추천은 요 칼라를 제가 열이 있으신 분 요걸 제가 추천해주고 싶어요. 그리고 요 디자인 자체가 연세가 있으셔도 영해 보이는 걸 그분이 원하셨어요. 내가 이제 거기 당진에서 이렇게 옷 입고 나가면 다 이쁘다 그러신대요. 그러니까 한 달에 한 번씩 오셔가지고 옷 한 3개, 4개 사가지고 가서 한 달 내 입고 또 오셔가지고 용돈 해가지고 이렇게 저 버스 타고 고속버스 타고 오시면 놀러 올 겸 또 여기 서울 구경할 겸 이렇게 오시더라고요. 그분은 쇼핑하러. 근데 이런 거를 좋아하세요. 체격이 워낙 있으시다 보니까 옷이 맞는 게 없어요, 저희 집에. 그러면 미리 연락을 해요. 나 이러이러한 옷 입고 싶은데 나 좀 어떻게 해줘, 이렇게 얘기해줘요. 그럼 제가 이렇게 해드려요. 그렇게 멀리서 오시니까 그냥 저희 부모님처럼 내가 이거를 뭐 그분한테 한 장 두 장 해가지고 얼마나 돈을 벌자고 하는 게 아니라 그런 관계잖아. 너무 저도 고맙고 그렇게 찾아주시는 거예요. 그냥 저도 나이 먹으면 그럴 거 아니야. <laughs> 어디서 옷 사고 누군가가 기다려서 옷을 사러 가고 기대되고 이런 그런 왜 그런 거 있잖아. 여성 여자다 보니까. 근데 그런 마음으로 그분은 오시는 거야. 그러니까 너무 그런 게 애기 같은 행동할 때 제가 너무 아, 나도 나이 먹으면 저렇게 해야지 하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이렇게 아주 예쁘게 그분은 사세요. 그래서 내가 참 존경스럽더라고요. 그래서 요 칼라를 그분은 가져가셨어요. 그래서 제가 요거를 섭외를 해서 큰 사이즈 저희 이제 나시 나온 거 그거하고 바지 큰 거 원하시길래 이거 이렇게 같이 입을 수 있게끔 제가 해드렸어요. 요 바지도 워낙 사이즈가 크니까 이렇게 입으시면 젊어 보이고 편하시고 또 천연 소재다 보니까 건강하시고 그래서 이렇게 추천해드렸는데 큰 사이즈 원하시는 분 저한테 문자 주셨던 분들 보시고 요거 큰 거 나왔으니까 연락 주세요.